해군기지 몰아내 평화의 섬 만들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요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격으로 세운기지 몰아내 주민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기집에서해 평화의 서제주에서해공기지 기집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기지 몰아내 주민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기지 몰아내 전쟁, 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laughs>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요 아름다운 강정마을 사랑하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해군기지 반대하면 더욱 크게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요 강정마을 당중마을, 타괴해군 골도 보기 싫어요 제주바닥 망가뜨린 해군기지 싫어요 아름다운 평화에서 함께 만들어가요 기집가 위법, 법기집에군사지몰한다대기집에전쟁기집재에해화에서 제주에서 해기집무안에 이집 기지 몰아내 전쟁 훈련 중단 나라 군사기집 몰아내 이지스 라면 잠수함, 항국 모함 싫어요 동고래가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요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만들어 가요 한국 이런 나라에